네, 폭염이 코로나19 확산세의 주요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제대로 쓰지 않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에어컨 바람을 통한 감염 확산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주우진 기자입니다.
햇볕을 피해 바쁘게 걷는 시민들 사이에서 노인들이 힘겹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가뜩이나 거동이 불편한 데다 무더위에 마스크까지 쓰고 걸으면서 숨쉬기가 어렵습니다.
숨이 차시는 것 같고.
숨이 내가 86인데 죽을 지경이에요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 코는 내놓고 입만 마스크로 겨우 가린 노인들도 많아집니다. 인근 전통시장은 마스크 착용 상태가 더 불량합니다. 손님뿐만 아니라 많은 상인들이 마스크를 턱에 걸치거나 아예 벗고 있습니다. 햇빛을 가리는 지붕이 통풍을 막고 냉방시설도 부족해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를 정도로 무덥기 때문입니다. 더위가 코로나19 확산에 불을 지피는 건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스크 착용이 좀 소홀해질 수밖에 없고, 사람들이 실내로 모이다 보면 밀접, 밀폐, 밀집이라는 감염 확산이 쉬운 3밀 환경이 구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어컨까지 작동시킬 경우 바이러스가 바람을 타고 떠다니면서 감염이 크게 번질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전북의 한 식당에서 에어컨 탓에 5m 정도 떨어진 손님 사이에 바이러스가 전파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 가운데 무더위가 감염 확산의 큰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KNN 주우진입니다.